김해문화재단 문화예술본부 서부문화팀은 학교 방송 무대 장비와 사용 환경을 점검하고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과 관련된 진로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이천이십사 무대기술 및 진로 지원 사업 하늬야 학교가자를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 하늬야 학교가자는 김해 서부문화센터의 무대예술 전문인 자격을 갖춘 직원들이 관내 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방송실, 강당 등의 음향, 조명, 무대 운영 시스템 전반에 대한 안전 컨설팅을 진행하고 원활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교 내의 강당과 방송실 등의 기계 구동부, 조작부 상태를 확인하며 안전 점검을 시행하고 음향, 조명에 대한 시스템과 장비 점검, 전기배선, 피복 상태 등 총 네 개 분야의 백여 가지 점검이 무료로 진행됩니다. 향후 다양한 진로 형성에 도움을 주기 위해 안전 컨설팅을 완료한 학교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무대예술 전문인에 대한 진로교육, 공연 기획과정과 기획자의 역할 등 다양한 진로 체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하늬야 학교가자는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공고를 통해 참여 학교를 신청받으며 선정학교와의 일정 조율 후 컨설팅을 진행해 이후 인증서를 발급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